제가 이 북극항로 이거 몇 번 언급했잖아요. 오늘도 재수 좋게 오늘 이렇게 여기서 사고 팔고 하다가 북극항로 공부를 좀 해보니까 이거 우리 또 KCTC가 우리 동네 근처에 있거든요. 내가 이게 바닷가 쪽에 바람 쐬러 가면 이게 항만 물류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틀 전인가 보니까 뭐 해수부의 직원들도 부산에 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해서 뭐, 아, 이거 한 번은 가겠다 싶고 갔더만은 이 물류하고 땅 때문에 오늘 급등한가 봐요. 그 삼표시멘트라든지 서부터미널 뭐, 그 다음에 요번에 무슨 고속, 무슨 고속 이랬었잖아요. 이런 게 상한가 가는 게 이것 때문인 것 같은데, 뭐 북극 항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급등해서 좀 빨리 팔았습니다. 빨리 팔고 앞에 고점에서 샀다 팔았다 좀 했는데 그냥 마지막에 다 정리했습니다. 아, 신경 쓰기가 좀 쉽지 않네요. 그리고 지금 또 한번 올 살 옮기 완기 뭐냐 하면 한번 볼게요. 이거 증권형 토큰 이것도 매매 좀 했는데 이거 요즘 또 잠잠하잖아요. 그래 어디지? 워렌 버핏이 그랬나? 아, 트럼프가 저 어디고 사막에 저거 건물 있는데 그 어딥니까 그게 사막 쪽에 그 건물 있는데 그 토큰 증권형 토큰으로 뭐 그 건물 매각할 기라 그런 얘기도 있고, 우리나라도 이제 곧 그런 또 그 토큰형으로 뭐 강남 아파트를 조각 증권형 토큰처럼 조각으로 이렇게 살 거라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 국회법에서 여기서 뭐 하긴 하는데 별로 안 좋다, 아, 그 유행 끝났다 해가 급락했잖아요. 그 제 생각에 이거 뭐 다시 갈 것 같아서 이것도 한두 달 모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 몇 개 매매 오늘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끝. 기분 좋네요. 끝.